여호수아 3장 8절 말씀을 같이 보시겠습니다. 너는 언약궤를 멘 제사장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요단 물가에 이르거든 요단에 들어서라 하라. 아멘. 애굽을 떠나서 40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침내 가나안 땅을 목전에 두게 됐습니다. 그러나 가나안으로 들어가기 위해서는 마지막 관문이 하나 남아있죠. 바로 요단강을 건너가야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주의 백성들에게 요단강 건너가라 그렇게 인도하신 그 시기가 참 미묘했습니다. 여호수아서 3장 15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단이 곡식 거두는 시기에는 항상 언덕에 넘치더라 그랬어요. 요단이 곡식 거두는 시기라 바로 주님께서 언약궤를 메고 건너가라 말씀하신 그 시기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요단강을 건너갈 준비를 해라. 그리고 주의 백성들의 발걸음을 요단강 가운데로 인도하신 그 시기는 평소와는 달리 물이 넘쳐 흐르는 시기였습니다. 얼마나 물이 넘쳤길래 그러느냐? 지질학자들에 따르면 이스라엘에서 보리를 수확하는 시기 그때쯤에 요단강의 수심이 3m가 넘어간다 그래요. 잠실 근처에 암사동이 있죠. 거기서부터 행주대교까지 한강 그 길이가, 물길 길이가 36km 정도 됩니다. 그런데 그 구간의 평균 수심이 3m에서 4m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3m라는 게 사람이 불어나서 빨리 흐르는 3m 물을 건너간다는 게 이게 그냥 갈 수 있는 게 아니고 굉장히 위험하고 목숨도 위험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인 겁니다. 그런데 강물이 엄청나게 불어났으니 주의 백성들이라고 그 엄두가 나겠습니까? 엄두가 안 날 거예요. 그런데 그곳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건너가라고 말씀을 하신 겁니다. 오늘 본문에 다시 보시면 너는 언약궤를 멘 제사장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요단 물가에 이르거든 요단에 들어서라 하라 그랬어요. 이 시기에 요단을 건너간다는 게 엄두가 안 날 일이지만 하나님께서는 명령하셨습니다. 요단에 들어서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그 명령에 순종하여 믿음으로 주의 백성들이 요단강에 발을 담그는 그 순간 하나님께서 강물을 멈춰주시고 육지처럼 지나가게 하시는 역사를 이루어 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요단강을 건넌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를 좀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을 언약궤를 모시고 먼저 앞서 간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기억해야 될 영적 교훈이 무엇이냐? 언약궤. 하나님을 모시고 함께 나가는 성도의 삶에 하나님께서 기적을 베푸시고 승리를 더해 주심을 우리가 또한 잊지 않기를 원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모시고 나가는 인생은 이렇게 하나님께서 복 주신다 약속하셨기 때문에 그래요. 여호수아서 1장의 5절 말씀을 같이 보시겠습니다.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아멘. 하나님을 함께 모시고 나갔던 여호수아는 큰 문제거리였던 요단강을 건넜고 여리고도 격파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의 삶에도 동일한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여호수아와 같이 이런 기적과 승리를 누리는 성도가 되어야 될 텐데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도 이렇게 복을 주시고 승리를 주실까? 그것은 우리가 언약궤가 되어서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면 그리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언약궤가 된다는 것이 무슨 의미겠습니까? 간단하죠. 언약궤 안에 들어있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성령의 전이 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모신 인생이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언약궤와 같이 여겨주실 줄 믿습니다. 성령 모시고 말씀 간직한 가정을 하나님께서 언약궤와 같이 그 가정을 또한 돌봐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의 몸이, 우리의 가정이 언약궤라면 그 안에 넣어야 될 말씀은 과연 무엇이겠습니까? 고린도전서 2장 2절 말씀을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음이라. 아멘. 사도 바울이 그의 심령에 언약궤와 같은 인생이 되기를 소망했고 담고 다녔던 말, 하나님의 말씀은 십자가의 복음밖에 없었습니다. 그런 바울의 삶에 하나님께서 어디를 가든 요단강이 갈라지고 여리고가 무너진 것처럼 하나님께서 바울의 사역을 도우셨고 기적과 승리를 더하신 줄 믿습니다. 우리도 바울처럼 십자가의 복음을 담고 살 때 하나님께서 언약궤를 앞세우고 가는 것처럼 언약궤가 된 인생 가운데 우리 주님이 승리를 주시고 어디를 가든지 함께 하시고 떠나지 아니하시는 귀한 인생이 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기도로 오늘 한날의 삶을 살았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저희의 몸과 저희의 마음, 저희 가정이 하나님의 말씀을 담은 언약궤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약궤를 모시고 전진할 때 요단이 갈라지고 여리고가 무너졌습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말씀을 담은 언약궤가 되고 우리 자녀들의 인생이 하나님의 말씀을 담은 언약궤, 성령의 전이 될 때 하나님을 중심으로 주와 함께 전진하는 그 인생 가운데 주가 함께 하시고 복 주시고 승리 주시는 인생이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주여 우리의 삶이 언약궤가 되게 하옵소서. 이 기도로 한날을 사는 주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